예수님 부활 생명에 그 임마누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살아감을, 하나님의 은혜가 십자가로 나타났음을 늘 고백하며, 나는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나는 예수님 은혜로 말미암아 삽니다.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삽니다. 오직 그것뿐입니다. 더욱 사모하오니 주님 은혜로 풍성케 하옵소서. 그 단순한 고백 속에 우리 교회가 또 주님 은혜로 세워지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 복과 은혜의 열매 맺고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의 인생이 주님이 짐을 가볍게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시며 승리케 하심으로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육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십일 장 육 절로부터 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바울이 미리 아신 자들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택하셨다. 성경에 택하셨다 딱 나오면 뭐예요? 같이 해보세요. 은혜다. 예, 성경에 택하셨다 하면은 그래서 아, 하나님이 누군 버리고 누구는 택했나 이렇게 하지 말고 은혜다. 할렐루야. 모세를 택했다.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아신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가 이끌 수 있다. 모세 아니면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해요? 세워놨더니 야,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면 아, 다 가자고 그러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자기도 마음이 변해서 가버린다니까. 그래서 모세를 택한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택하시면은 무조건 뭐예요? 은혜다. 성경에 나올 때 뭘 택하셨다면 아, 하나님 진짜 무섭구나. 누구는 버리고 누구는 택하고 택하고 이게 뭐야, 사랑이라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다 은혜를 주셔요. 그런데 그 은혜 주심을 알아듣는 사람들, 그게 바로 남은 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구약에 얼마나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진짜 어, 예수님하고 제일 먼저 모셔야 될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이 오히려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이자고 하고 멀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버린 게 아니에요. 택하심은 뭐예요? 은혜란 말이에요. 그걸 알아먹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날 택하셨지 하면, 아, 나의 나 되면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다. 나 같은 자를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고 나 같은 자가 어떻게 찬양의 자리에 섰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 고백이 있기 바랍니다. 율법은 뭐예요? 율법은 딱 너희가 행해. 네가 해. 엄마가 명령했지. 네가 해. 하나님이 십계명 주셨지. 네가 지켜. 거기에는 뭐예요? 능력을 주시는 건 아니에요. 네가 지켜라. 네 행위로 해봐라. 행위로 할수록 뭐예요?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안 되니 어떻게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오, 당신 십계명 잘 지키는데? 아니야. 내 힘으로 안 돼. 하나님 은혜야. 네가 보기에 겉으로 내가 좀 하는 것 같아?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 나는 한 걸음도 디딜 수 없는 자야. 그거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율법은 내가 행하라는 거지 하나님 행할 능력 안 주셔요. 근데 나는 은혜 안에 있습니다. 은혜로 삽니다 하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능력이 되어주셔요. 권세가 되어주시고 응답이 되어주셔요. 우리가 진짜 나는 죄에 대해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죽었습니다. 의에 대해 살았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시고 성령이 계시니 주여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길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요. 그것이 은혜 안에서 산다는 고백이에요. 오늘 꼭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실한 성도들도 목회자도 흔들릴 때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게 뭡니까? 도대체 하나님 뜻과 은혜는 어디에 있는 거야 하면 다 원점으로 돌아가요. 우리 친구들도 야, 하나님 은혜다 은혜다 하다가요, 물질이 좀 막혀요. 건강이 좀 흔들려요. 자녀들이 뜻대로 한대. 그러면 이제는 뻥 쪄요. 왜요? 그 많은 은사와 은혜가 많다고 하다가 누구보다 뭐 기도하면 뭐 영적인 것을 본다고 하다가 갑자기 뭐라고 말해. 야, 도대체 하나님 뜻은 어디 있는 거야? 거기에 대한 대답은 뭐야? 우리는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이, 그러면 어떻게 살아요? 내 판단, 내 경험, 내 힘으로 살지 않고 나는 십자가 아래에 나를 저 복종시켜 나는 예수님 은혜로 삽니다. 그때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예수님 은혜로 살기 위하여 새벽기도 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또 주님 아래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꼭 그 은혜를 따라 살기 바랍니다. 내가 율법 아래에 아직도 있는 자다. 나는 거듭나지 못한 자다. 나는 자연적인 인생으로 사는 자다. 그거는 뭐예요? 내가 스스로 벌어먹고 내가 스스로 행해야 되고 내가 합격해야 되고 내가 뚫어야 되고 내가 밥 지어야 되고 내 입에 넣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나는 예수님 십자가 은혜로 삽니다 라는 건 뭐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입니다. 누가? 예수님이 내 죄를 씻으시고 나를 하나님 백성 삼았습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다는 건 내가 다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은혜 아래에 있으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셔요. 그게 성령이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임하사 예수님이 행하시고 예수님이 인도하시고 예수님이 열매 맺게 해주셔요. 그래서 은혜는요, 깜짝 놀랐는데 와, 우리 등산과 같아요. 등산에서 만약에 산봉우리가 이렇게 세 개 있다 봐요. 근데 두 번째가 있어 이렇게 내려다 봐요. 보이는 곳들이 있죠. 어떤 산은. 와, 우리가 저쪽에서 여기까지 와서 깜짝 놀래요. 근데 은혜의 지경은 그거예요. 내가 지금 살면서 그냥 헤쳐나가느라고 밀림숲 그냥 이 미터 헤치듯이 정신없이 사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예요. 내 힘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 안에 살면 어떻게 해요? 뒤로 돌아보면 와, 저 강도 건너고 이 산도 넘고 이 돌짝밭 가시밭도 내가 다 뚫고 왔다고? 하나님 진짜 감사합니다. 예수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을 보니까 앞에도 놓여 있는데 예수님 계시니 끄떡없다. 틀림없다. 주님 힘을 주세요. 주님 은혜를 주세요. 주님이 역사하심 믿습니다. 내가 정 못 지나가면 나를 폭 감싸 안고 주 날개 밑에 덮으시며 인도해 주시리라. 율법 아래에 있으면요, 반드시 죄와 사망, 마귀가 주인이 돼요. 그런데 은혜 아래에 있으면요, 예수 십자가를 죄가 이겨요? 못 이겨요. 오히려 온 인류의 죄를 도말하시고 없애시는 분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에요. 예수님을 마귀가 이겨요? 십자가를 마귀가 이겨요? 절대 못 이겨요. 나를 예수님 앞에 은혜 아래에 맡기면 주님이 나를 이기셔요. 주님이 나를 인도하셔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가 온 세상의 죄악과 허물, 마귀를 소멸시켰듯이 오늘 우리에게 또다시 은혜로 이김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응답을 주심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주인이야. 그게 은혜 아래 사는 거예요. 딱 기준이 있어죠. 예수님이 내 주인이요 왕이시요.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이기시니 누가 하셔요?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넉넉히 이기십니다. 질병 문제도 이기신다. 내 삶의 문제도 여신다. 재정의 문제도 이기신다. 나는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요 그 고백을 또 하길 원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놓치기 때문이에요. 가인의 삶은 뭐예요? 내가 주인된 삶이에요. 거듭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을 쌓아요. 내 마음껏 쌓고 만들고 부시고 또 뭐 이 층 지어서 안 되면 삼 층 짓고 삼 층 지어 싫으면 반지압하고 계속해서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 안에 사는 건 뭐예요? 양떼를 돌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 어디로 가야 이 양떼들을 살릴까요? 주님이 아 저쪽 가라 하시는 것 같아요. 주님, 주님 은혜를 믿습니다. 아 갔더니 샘이 나와요. 풀밭이 나와요. 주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뭐예요? 성 쌓고 사는 게 화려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세상의 비명을 들어보세요. 세상의 온갖 비명을 들어보세요. 돈이 있다 하는 사람들 가까이 가보세요. 다 비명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 은혜로 감사해요. 주님을 믿어요. 앞으로 내가 이십 년을 살아가도 자신 있어요. 아멘입니까? 왜요? 내 끝이 천국 한복판이기 때문이고 그리스도의 품 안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손 안이기 때문에 그 은혜로 담대할 수 있어요. 그걸 끌어오는 게 우리의 신앙이라고 했죠. 오늘 살아계신 주님, 성령 안에 역사하사 또 이김과 승리, 응답과 구원 허락하옵소서. 결론 내립니다. 율법으로 행하는 것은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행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깨져보는 거예요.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권세를 주세요. 응답을 주세요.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아무리 해도 수능시험 답이 없다. 답이 없어도 뭐예요? 그리, 크리스찬들은 기도하고 나가면, 아멘입니까? 너 기도하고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 시간에 풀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신다. 그렇지 않으면 두려움이에요. 아무리 준비해도 어찌할 거나. 근데 그 믿음대로 역사하심 믿습니다. 한 번 더 <laughs> 말씀드리면 우리 수요 반주 우리 성미 선생님이 할 때 여러 번 진짜 수요 예배 끝나면 우리 같이 놀려고 있잖아요. 그럼 성미, 박성미 집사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 공부 않고 기도만 하면, 예? 시험에 합격합니까? 그죠? 아, 그건 안 되지. 아, 저 당황스럽죠. 뭐라고 하나 모르니까. 그건 안 되지. 그렇죠, 목사님. 공부도 해야죠. 그럼 기도하면서 공부도 해야지. 그러면 바로 여기서 불러요. 응? 박혀! <laughs> 목사님이 기도만 해서는 안 된대. 아, 그래서 제가, 어, 현이 얘기야? 아, 현이는 기도하면 되지. 기도만 해도 돼. 그래서 둘이 싸우지 말라고 늘 했는데 진짜 기도로 되었잖아요. 그래서 보람이 뭐예요?
목사님, 저는 올해도 저 교회 마당에서 목사님, 저는 하나님 은혜로 진짜 행복하게 사는 걸 알고 감사합니다. 제가 설교를 스스로 몹시 못한 날인 것 같아서 아, 참 오늘 설교 내 속에 있는 게 잘 안 나와서 어려웠어 했더니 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설교도 저한테는 원픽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목사님 만나서 우리 가정 이루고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설교보다 좋습니다. 아, 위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의 삶입니다. 더하지 않을게요. 꼭 나는 계속 예수님 은혜 안에 있습니다. 십자가 은혜 안에 있습니다. 성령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주인됨이 왕이심이 예수님이다. 하나님이다. 그 은혜가 나를 살린다. 내가 연약할수록 주님의 은혜는 강하고 내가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이긴다. 율법 아래에 있다는 건 다 뭐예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행해야 되는데 하나님 내게 능력 공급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은혜로 살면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성삼위일체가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감당하게 하신다. 단순해요. 결론이에요. 단순해요. 예수님, 나는 은혜로 삽니다. 난 주님 때문에 삽니다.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이게 은혜의 길이에요. 단순해요. 십자가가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겼으니 오늘 또 나를 살리소서. 하나님이 하시옵소서. 예수님이 하시옵소서. 성령님이 하시옵소서. 꼭 그때 능력과 권세 은혜로 또 다시 역사하셔서 밑을 내려다보면 이 많은 길을 내가 왔어? 근데 또 가야 돼? 저 찬송물을 향해 나는 예수 이름으로 능히 갈 수 있음 믿습니다. 가나안 땅에 우리가 들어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살다 살다 힘들면 성도들조차도 아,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게 웬 말입니까? 우리는 예수 십자가 아래에서 그 보혈로 씻음받아 은혜 아래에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햇빛과 비를 내리시고 또 바람과 공기를 주시며 세상을 살리시듯이 그 은혜가 내게 열매 맺게 하옵소서. 내 삶의 문제도 예수님의 권세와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열매 맺고 이기고 또 다스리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내 주인이 왕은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시요 성령님입니다. 성삼위일체께서 오늘 또다시 권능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나여 살아나라. 우리 자녀 자손아 복이 되고 증거되고 살아나라. 우리 교회도 붕되고 형통하고 흥왕하고 반석에 세움받을지어다. 우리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오늘도 다스리시고 이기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